어, 외국의 유명한 어느 뭐, 뭐 깨달은 사람 누구라고 그랬더라? 저는 뭐 책도 많이 외국 책도 읽어보진 않았지만은 지금 이 순간을 살아라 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렇죠? 지금 이 순간을 살아라. 근데 사실 그 말도 맞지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 어찌 삽니까? 지금 이 순간 하는 순간 이 순간은 없기 때문에. 음, 지금 이 순간이라는 거는 말뿐인 거야, 말. 이걸 어떻게 지금 이 순간이라 하겠냐 이거죠. 할 수 없습니다. 그냥 그야말로 지금. 이게 다야. 끊임없는 지금이 있는 것뿐이지. 방편으로 얘기하자면. 끊임없는 지금이죠. 지금 하고 나면 또 지금은 없으니까 다시 또 지금 해야 돼. 그 지금 하는 것이 달라지지 않는다는 거죠. 똑같은 자리라 이거지. 여기 이 자리는. 어떤 말을 하나, 어떤 생각을 하나 달라지지 않습니다. 똑같습니다. 혜명은 말을 듣고서 크게 깨달았습니다. 혜명은 깨달았어요. 여러분은 깨달았습니까? <laughs> 혜명이 다시 물었습니다. 위로부터 내려오는 비밀스러운 말과 비밀스러운 뜻밖에 다시 비밀스러운 뜻이 있습니까? 왜? 말을 듣고서 크게 깨달았는데 크게 깨닫지 못했네. 질문이. <laughs> 크게 깨달았다면 이런 질문이 나올 수가 없죠. 그쵸? 어떻게 이런 질문을 다시 비밀스러운 뜻이 있습니까? 왜 이 질문을 했을까요? 너무 이게 당연하니까. 어? 이게 너무 당연했기 때문에 진짜 이거일까? 이거에 무슨 비밀스러운 뜻이 또 있을까? 어? 그런 의문이 들어간 거야. 왜? 너무 당연해서. 특별했다면은 그런 질문이 안 나왔겠죠. 이, 이 자리가 특별한 자리라면은 아, 진짜, 진짜 그렇구나. 내가 이걸 깨달았구나. 내가 이걸 여태까지 몰랐단 말이야. 이러면서 흥분했을 거예요. 이게 특별했다면. 근데 이게 특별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혜명 스님이 깨달은 거죠. 깨달은 건 맞아요. 응? 너무 당연했던 거야. 어떻게 이런 일이. 너무 이게 당연한 거야.
어? 그러니까 여기 아니 아무래도 위로부터 비밀스러운 무슨 말과 뜻이 전해 내려올 것 같아. 이렇게 혜명스님이 의문을 일으켰죠. 생각으로. 왜? 이게 너무 당연하니까. 어? 그 이, 이 한 소식을 한 모든 사람들은 그 말이 저절로 나옵니다. 아니 이게 진짜 다일까? 어떻게 이게 다일까? 이게 진짜 깨달음일까? 하는 의문이 처음에는 일어날 수 있습니다. 왜? 본래 자기가 갖고 있는 <laughs> 것인데 내가 열심히 수행해서 얻은 게 아니라는 거죠. 열심히 수행해서 얻은 거라면 특별하죠. 그렇지만 수행해서 얻은 게 아니야. 원래 있었던 것, 본래 있었던 것. 이게, 이게 본래 있었던 거라고. 그러니까 너무 당연한 거라고. 그래서 오히려 의문이 일어난 거예요. 과연 그럴까? 그러니까 우리 도반님들도 그런 의문이 일어나야 됩니다. 아니 진짜? 진짜 이게 전부야? 하는 의문이 한 번은 일어나야 됩니다. 그게 생각에서 한번 문득 딱 끊어지는 일이에요. 벗어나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 혜능 대사께서 말씀하셨죠. 당신에게 말해준다면 비밀스러운 것이 아닙니다. 당신이 만약 돌이켜 비추어 본다면 비밀은 당신에게 있습니다. 그렇죠. 비밀은 저한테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한테 있는 거예요. 근데 문제, 문제는 뭡니까? 제 비밀을 캐내려 하기 때문에 문제인 거예요. <laughs> 제가 무슨 비밀을 갖고 있는 줄 알고 계시는 거야. 그쵸? 저한테 비밀이 없습니다. 아무런 비밀이 없습니다. 저는 이게 너무 당연하거든요. 당연하게 오롯하게 백 퍼센트 이렇게 딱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잖아. 이게 다라고. 아무런 비밀이 없어요. 이게 전부입니다. 비밀은 도반님들이 갖고 계세요. 왜? 궁금해하는 비밀을 갖고 계시잖아요. 그 자기 자신을 그래서 돌아보라 한 거라고. 왜 회광반조라 했겠냐고. 자기 자신의 비밀을 자기가 뭘 궁금해하고 있는지를 한번 돌아보라 이거지. 그 비밀이 이렇게 풀리는 일이야. 아무런 비밀스러운 것이 없기 때문에, 당연한 것이기 때문에 이게 비밀이 없습니다.
아무런 비밀을 갖고 있지 않음을 스스로 문득 확인하시는 일이에요. 자기가, 자기가 자기를, 자기를, 아, 본래 아무런 비밀이 없었네. 아무런 궁, 궁금해할 일이 아무것도 없었네 하고 자기가 자기를 한번 이렇게 확인하는 일이죠. 그러니까 제가 지금 법은 이겁니다 이랬습니다. 법은 이겁니다. 여기에 이렇게 제가 말을 했어요. 우리 혜능 스님처럼 법은 이겁니다. 이렇게 말해준다면 이거, 이걸 말했는데 이 말한 게 비밀스럽겠냐 이거죠. 비밀, 비밀은 뭐야? 모르는 거잖아요. 비밀은 아무한테도 알려주지 않는 것이 비밀이에요. 근데 법은 이겁니다. 이렇게 알려줬잖아. <laughs> 그 이게 비밀입니까? 이게 너무 당연한 거잖아요. 법은 이겁니다. 이게 비밀이 됩니까? 비밀이라면 제가 말하지 않고 꾹꾹 숨기고 있어야지. 갖고 있어야지. 그쵸? 그런 비밀이 없다 이거야. 아무런 비밀이 없다 이거죠. 응? 비밀 없습니다. 아무것도 숨겨놓은 게 없어요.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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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당연한 거라고, 이렇게. 이것밖에 없다고. 궁금해한 자기 자신이 생각으로 바보였던 거예요. 이게, 이게 너무 이렇게 당연한 거예요. 어? 궁금증이 저절로 이렇게 사라, 사라지는 일이죠. 이게 너무 당연해지면 궁금한 일이 사라지겠죠. 이게 당연하지 않기 때문에 자꾸 궁금해 하시는 거예요. 저게 뭘까? 저게 뭘까? 법이 뭘까? 부처가 뭘까? 하고 궁금해 하시는 거죠. 이게 이렇게 당연해져야 돼요. 이게 현실화돼야 된다 이거지. 이게 현실이거든. 제가 지금 뭐 어디 안드로메다에서 왔습니까? 아니잖아요. 제가 뭐 과거에서 왔습니까? 아니잖아요. 제가 미래에서 왔습니까? 아니잖아요. 어디 있어? 여기 있잖아, 여기. 이게 현실이잖아, 현실. 현실 아닌 분은 아무도 안 계십니다. 현실 아닌 분이 계세요? 지금 당장? 모두 다 지금 당장 여기 현실이라고. 이 실제함에 함께 있잖아, 같이 함께. 그게 전부입니다. 다른 게 없어요. 궁금해하지 마십시오. 이게 당연한 겁니다. 아무것도 아닌 이거, 본래 다 갖고 태어난 이거, 이게, 이게 전부라고.